이별의 시간이 다가오고 나서야 목사님은 우리에게 어떤 존재셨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목사님은 항상 저희 곁에서 자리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 길가의 교회가 자라났고,
그 자리에서 다양한 이들이 모여 웃음과 눈물이 공존하는 따뜻한 공동체를 꾸려가고 있습니다.
항상 이인호 목사님이 우리 목사님이셔서 좋았습니다.
세상에 드러나지 않아도 주님께 나아가는 충성된 분이셔서 참 좋았습니다.
목사님과 함께한 모든 시간이 주님의 선물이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헤어짐이 너무 아쉽고 슬프지만
앞으로의 인생 여정에서 목사님께서 새롭게 펼쳐나갈 즐거운 모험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목사님이 가시는 곳곳마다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새로운 사랑의 공동체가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동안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을 담아 길가에교회 청년부 올림.
목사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나 듣고 싶어라.